본부에서 디스크를 분석하기 시작했다더군. 곧 해독할 수 있을 거야. 그 디스크에 뭐가 들었는지는 몰라도 고생한 보람이 있길 바라야겠지.
아크투러스 맹스크의 신호를 수신하는 중입니다.
사령관과 레이너 대장 모두 수고했네. 우리의 노력으로 변방세계에 대한 연합의 장악력이 약해진 것은 확실하지만 아직 우리가 여기서 해야 할 일은 끝나지 않았네. 내 부사령관인 캐리건 중위가 자세히 설명해 줄 걸세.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죠. 저희 정보원에 따르면 안티가 프라임은 연합에 맞서 반란을 일으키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연합도 그걸 잘 알고 있죠. 그래서 거기에 듀크 장군 휘하 알파 분대의 대규모 파견대를 배치해 두었고요.
사령관, 이 거주지를 해방하고 안티가 주민들에게 우리의 선의를 보여주는 것이 자네 임무일세. 캐리건 중위가 듀크의 부관들을 처리해 줄 걸세. 연합의 나머지 세력은 자네가 처리해야 하네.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 좋아. 갑니다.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갑니다.
레이너 대장, 지금 막 지역 정찰을 마쳤는데 이 짐승.
아니, 뭐요? 아직 당신한테 입도 빵긋 안 했는데?
그렇지만 생각했잖아요.
아, 그래. 텔레파시 능력자였지. 어서 일이나 처리하자고.
그러죠.
준비됐습니다. 기꺼이. 잘 들립니다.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준비됐습니다. 나 기다리고 있다고.
전투 준비 완료.
기꺼이. 이것들은 정말 질색인데 은폐 상태일 때도 절 탐지할 수 있거든요. 이것들을 처리해야 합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같은 생각입니다.
사령관님,
준비됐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대기 중.
나 기다리고 있다고. 기꺼이.
명령만 내리십시오.
기꺼이.
대기 중.
준비됐습니다. 잘 들립니다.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여기는 캐리건 중위.
사령관님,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좋았어.
나 기다리고 있다고.
대기 중.
나 기다리고 있다고.
전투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가자.
나 기다리고 있다고.
사령관님.
나 기다리고 있다고.
좋았어.
준비됐습니다.
좋았어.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좋았어.
준비됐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여기는 지미.
잘 들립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쪽 일은 제가 처리했습니다. 사령관님, 안티가 군인들도 우릴 지원할 준비가 된 모양이네요.
맞습니다. 이 연합 깡패들을 참아주는 것도 이제 지긋지긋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여기는 지미.
사령관님.
사령관님, 연합의 대규모 기동 타격대가 우리 위치로 진군하고 있는 것을 감지했습니다.
시간 낭비를 싫어하는 건 확실하네요.
준비됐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위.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보고드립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나 기다리고 있다고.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업 끝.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준비됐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여기는 캐리건 중위. 잘 들립니다. <laughs>
좌표를 보내십시오.
예, 대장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끝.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여기는 캐리건 중위.
작업 끝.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업 끝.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업 끝.
좌표를 보내십시오.
작업 끝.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업 끝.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작업 끝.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예, 대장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벡터 계산 완료.
예, 대장님.
대기 중. 라저. 공격 대응으로. 라저.
작업 끝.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공격 대응으로.
작업 끝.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라저. 공격 대응으로. 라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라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거긴 못 치겠는데요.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부속 건물 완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알겠습니다. 작업 끝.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대기 중.
작업 끝. 작업 끝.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부속 건물 완성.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작업 끝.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좌표를 보내십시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작업 끝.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작업 끝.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공격 대응으로. 라저. 공격 대응으로. 라저.
연구 완료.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으로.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공격 대응으로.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라저. 벡터 계산 완료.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공격 대응으로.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작업, 작업 끝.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벡터 계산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역으로 좌표를 보내십시오. 보고드립니다. 라저. 벡터 계산 완료. 레이스 출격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대기 중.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대기 중. 레이스 출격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라저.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대기 중. 보고드립니다. 좌표를 보내십시오. 벡터 계산 완료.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과저. 레이스 출격 대기 중.